반갑습니다. 군산의 다육은 기쁨이네 집이다라는 어, 동영상을 오늘부터 제작하기로 결심을 하고 어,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정보를 같이 나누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코노 종류의 탈피에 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. 탈피하는 어, 탈피가 이루어지지 않은 아이들과 탈피가 이루어진 아이들의 에, 물주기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어, 코노 종류들이 탈피가 일어나는 시기가 주로 어, 사월 달에서부터 오월, 유월, 칠월 한 삼 개월에 걸쳐서 탈피가 이루어집니다. 그 탈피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, 물을 주고 싶은데 어떤 부분에서 물을 줄까 망설이기도 하고, 또 물 주는 시기를 몰라서 당황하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지금 그 코노가 탈피가 이렇게 완전히 일어난 친구들, 그러니까 껍질이 어, 봤을 때 이렇게 벗겨지는 아이들, 이런 아이들은 물을 줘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어, 탈피가 다 일어나서 어, 탈피한 껍질이 말라버렸을 때는 가능한데, 이런 아이들의 어, 탈피가 완전히 일어나지 않고 이렇게 에, 탈피한 껍질이 마르지 않은 아이들한테 물을 주었을 경우에는 물이 이 사이사이로 스며 들어가서 거기에서 물이 빠져나갈 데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얘들이 썩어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에, 이런 아이들한테는 물을 주시는 걸 좀 참아야 합니다. 그래서 어, 가정에서 어, 코노 탈피가 일어난 아이들한테 물을 주실 때 주의할 점이 이런 부분입니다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예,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